신입 유튜버들이 좌충우돌 도전기 도전하라 코리안 유튜버.
안녕하세요. 마이챌 TV 1기 스폰편에 참여하게 된 율정입니다. <laughs> 저는 사람들의 마음을 힐링시켜줄 수 있는 동영상을 만들고 싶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 주된 콘텐츠는 <laughs> 이 스피드 페인팅인데요. 저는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사연을 그림 한 장으로 만들어내 사연을 또 읽어주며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콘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제가 왜 이런 콘텐츠를 진행하고 싶냐면, 저는 지금 반대인가? <laughs> 저는 지금 20살 청춘을 겪으며 생각한 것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저보다 어린 사람, 그리고 몰랐던 사람, 그리고 또 그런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어요. 불완전해도 괜찮아요. 조금 달라도 괜찮고, 그리고 서툴러도 괜찮아요. 우리는 아직 <laughs> 성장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아프다면 치유해줄 수 있는 것이, 그게 바로 제 주 목적입니다. 그럼 <laughs> 우리 함께 나눠요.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
신입 유튜버들이 좌충우돌 도전기 도전하라 코리안 유튜버.